반갑습니다. 삼일제약 홀더분들 코칙입니다. 자, 삼일제약이 어제에 이어서 오늘 장 시작하자마자 몇 프로까지 올라갔습니까? 십사 퍼센트까지 올라갔었어요. 자, 근데 지금 제가 영상을 찍는 시간 기준으로 일 점 육 퍼센트까지 하방을 하고 있죠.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께 이 삼일제약을 잡아드릴 때도 얘가 뭐 에프디에이라든지 그런 이슈는 다 좋다. 근데 이 맥점, 얘네가 계속해서 지금 맞고 떨어졌던 점이 어디예요? 바로 이 만 이천오백 원. 이 만 이천오백 원에서 일부분 물량을 정리하는 게 좋다. 왜냐? 우리가 바닥에서 잡았으니까. 지금 만 원에서 만 이천오백 원 정도면 이십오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를 지금 며칠 만에? 하루 만에 먹을 수 있었던 거예요. 특히 저희가 이 삼일제약 관련돼서도 지금 바로 잡아드렸지. 우리 공부방에서 삼일제약 딱 치잖아? 그럼 뭐가 나와? 지금 바로 이렇게 나오는 거야. 지금 보시면 삼일제약 미국 파트너와 로어십 이벤트 상업할 거고 사 분기 에프디에이 허가 신청을 하겠다. 바로 나오는 거야. 자, 그리고 여기도 나오지. 자, 삼일제약 국내 판권 보유한 골 관절염 신약이 임상 삼 상까지 성공했어. 그렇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또 이런 생각들로, 야 삼식아, 너가 좋다 그래서 매수했는데 만 이천오백 원에 내가 못 팔았는데 이거 지금이라도 손절해야 될까? 아니라는 거지. 왜? 에프디에이뿐만 아니라 얘는 국내에서 판권이 있다니까. 국내 판권이 있는 관절염. 우리는 솔직히 관절염 안 걸려본 사람 있어? 나도 지금 이 삼식이도 나이가 삼십 대 중반 넘어가다 보니까 무릎 아프고 목 아프고 다 하는데 아니잖아. 관절염에서 여기서 임상까지 성공했다니까 여러분들. 임상까지 성공했는데 내가 이거를 매도할 필요가 있어 없어? 없다는 거야 여러분들. 그러니까 우리 구독자분들 위해서 삼식이한테 이런 신호 못 받아보신 분들, 이 삼식이 문자 신호 못 받고 있다, 공부방에만 들어와 있다, 으잉? 그러신 분들 내가 뭐 하는 거야? 우리 구독자분들 위해서 하나도 놓치지 않게 이번 영상 통해서 전부 다 잡아드릴 거니까 우리 구독자분들 걱정하지 말고 이번 영상 끝까지 보신 다음에 도움이 됐다, 그럼 뭐 해야 돼? 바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이 세 가지만 먼저 부탁을 드려보면서 이 공부방에다 우리가 이제 여러 가지 바이오 종목들 싹 다 잡아드릴 때 이렇게 지금 계속해서 이런 거 다 잡아드리는 거야. 이런 거 다 잡아드릴 때 뭐라고 나오냐? 자, 바이오 살짝만 검색을 해보면 우리가 어떤 말씀을 드렸냐? 자, 이렇게 나오는 거야. 자, 지금 보시면 자, 바이오 주도주 이외에는 별벌이 없다 말씀드려. 그러니까 이 삼일제약도 지금 뭐가 나왔다? 거래량이 한 번 튀어. 그리고 두 번 튀었지만 지금 대장 누구야? 알테오젠. 그리고 지금 펩트론. 또 누구 있어? 유한양행, 리가켐. 이런 대장급들로 자금이 쏠리는 거야. 시장의 수급은 한정적인데 이쪽으로 쏠리다 보니까 이런 봉 하나 만들어 두는 거지. 근데 우리가 걱정하지 않아도 되는 게 이미 이때 시가, 자, 만 원을 만들어 놨잖아. 그러면 얘가 아무리 하방하더라도 이 세력들이 잡은 봉 뒤는 안 빠져. 왜냐? 내가 말했던 것처럼 임상 삼 상 시험을 임상 삼 상 성공했고 그리고 에프디에이까지 하반기에 신청을 한대. 그러면 누가 보더라도 차트가 올라갈 건 알아. 단지 우리 구독자분들 심리는 아, 이거 그래도 이 너무 좀 많이 올라온 거 아닌가?
이십오 퍼센트 이상 올라갔는데 삼식이가 내가 문자 줄 때만 해도 이제 똑같이 말해. 만 이천 원에서 만 이천오백 원에 팔아라. 우리 이십 퍼센트만 먹고 나오는 거다. 욕심 좀만 부려보자. 이렇게 문자 주면 뭐해. 또 이 문자 안 받거나 그냥 대충 보신 분들은 또 손해보고 있는 거지. 그러니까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내가 말씀드리잖아. 지금도 늦지 않았다고. 우리 구독자분들 내가 이 삼식이 이 텔레그램 공부방 무료 전부 다 링크 보내드릴 거야. 근데 우리가 공개 링크가 아니라 비공개 링크를 보내드리는 건 사람이 너무 많아. 지금 보시면 이 만 팔천 명이라니까 만 팔천 명. 이 정도 인원이 있으니까 우리가 지금 어디로? 이 공부방 무료 링크 바로바로 지금 전부 다 잡아드리면서 지금 이 숫자로 삼 번이지. 공일공 구팔육팔 삼일사팔 숫자로 삼 번만 문자를 보내주신다면 우리가 딱 도와줄 수 있는 거 뭐야? 실시간 무료 추천주 바로바로 잡아주잖아. 시황뉴스 당연한 거고. 근데 제일 중요한 게 이거야. 우리 삼일제약 내가 고점에 잡고 있다 하신 분들, 내 기준의 고점이라면 얼마야? 만 이천 원에서 여기 이 만 이천육백 원 사이에 잡고 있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내가 했던 종목 매매 타점 잡아드릴 거야. 이 삼일제약 매매 타점 잡아드려서 단기간적으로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최소한 여기까지는 와야지. 자, 어디? 이 만 삼천오백 원에서 최소한 이 만 사천 원의 수익 보면서 매도할 수 있게 제가 매매 타점 하나씩 하나씩 전부 다 잡아드릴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지금처럼 주봉상으로 보더라도 뭐 마찬가지야 여러분들. 이 주봉상으로 보더라도 이 최근 여기죠. 얘네가 계속해서 맞고 떨어졌을 때 얼마야? 만 삼천 원에서 여기 만 사천 원이잖아. 이 돌파했을 때 어떻게 된다? 총 두 곳이 나왔어. 자, 보시자고. 자, 얘네가 한 번에 이 근처에서 맞고 매도 물량 나와서 어떻게 돼? 뚝뚝뚝 떨어져. 그러다가 또 올라갔을 땐 이번에 뚫어. 그러면 어디까지 가는 거야? 만 구천오백 원까지 신고가 넬리 가는 거야. 그러다가 계속해서 이 부분에서 지지저항, 지지저항, 지지저항 나오다 보니까 못 뚫고 내려가고 못 뚫고 내려가고 이것도 반복이라는 거지. 그래서 우리가 물량을 잡을 때 지금 최대한 어디까지 열어두는 게 좋다? 만 천 원까지도 열어둬야 될 수도 있다. 물론 얘가 이제 남아있는 게 에프디에이 신청이라든지 임상 삼 상 시험에 대한 이제 판권을 확보해놨기 때문에 긍정적인 호재는 많아. 앞으로 쭉쭉쭉쭉 올라갈 호재는 많은데 그 시간 동안 우리 구독자분들 뭘 봐야 돼? 당연히 수익을 봐야 되잖아. 이 수익 볼 수 있는 것들이 먼저 필요하잖아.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께 우리가 바이오 꽉 잡고 있으니까 이 펩트론 저희가 언제 한번 말씀드려. 자, 이 목요일날 지금 똑같이 이 특급 시그니처 펩트론 잡아드리는 거야. 오천 분이 보셨잖아. 목요일날 이 펩트론 잠깐만 볼까? 이 펩트론이 안 가 있겠어? 우리가 잡아주는데 당연히 간다고 여러분들. 지금 얘네 보면 지금 바로 어제 잡더라도 오늘 또 이렇게 수익이 나고 있는 거야. 어제 이렇게 양봉 그렸어도 이렇게 간다니까 여러분들. 호재거리가 있고 우리가 잡아주다 보면, 물론 이 종목이라는 게 첫 번째 무조건 간다 간다 해서 가는 게 아니지. 그리고 차트만 보고 가는 게 아니라 우리가 전체적으로 여러 가지를 다 잡아주잖아. 자, 이 매출만 쳐보더라도 정말 매출 관련된 뉴스들이 너무 많아. 이런 매출 관련된 뉴스들이 너무 많으면서 이런 것들. 자, 지금 보시면 유한양행부터 해가지고 얘네 매출이 올라가니까, 즉 돈벌이를 잘하고 있으니까 앞으로 가격이 올라가겠구나. 지금 잡아드린 거고, 펩트론도 살짝만 볼까? 펩트론 우리가 왜 지금 잡아줬겠어? 지금 쭉 내려보면 여기 나와. 자, 이런 거.
얘네 보시면 펩트론이 월 일 회 장기 지속 기술력 검증 종결했다. 이렇게 나오는 거야. 즉 얘네가 호재거리가 있으니까 이 부분에 잡아서 어떻게 된다? 이 뉴스를 기대로 이 맥점 뚫을 거라 기대해서 잡아줘서 단기간적으로 이십 퍼센트에서 많게는 이 삼십 퍼센트씩 먹고 나온다는 거지. 어, 뭐 유한양행도 살짝 봐볼까? 유한양행 차트 뭐라고 다르겠냐면은 유한양행도 보는 거야. 자, 그럼 유한양행 우리가 화요일날 잡아줘서 어떻게 돼? 이 화살표 지표 뜨고 이렇게 날아가 버리는 거야. 이럴 때 과연 이 거래량이 들어올지 우리가 알았을까? 아니지. 이때는 뭘 보고 들어가는 거야? 첫 번째, 아, 이평선 수렴하고 있구나. 두 번째, 얘네가 드디어 매출적인 부분에서 그리고 플러스 개별적인 종목의 호재가 나오고 있구나. 그러면 우리가 봤을 때는 여기 이 지지라인을 돌파하는 봉이 나오게 될 것이다. 그래서 지금 어떻게 된 거야? 여기를 돌파하는 이 봉을 보고 들어가는 거야. 물론 그것보다 더 나왔으면 우리는 뭐 하는 거야? 수익 실현하면서 나오는 거고, 단기간적으로 봤을 때도 지그재그 만들면서 물량 만드는 거 오히려 우린 환영이지. 왜냐? 결국에 하반기에 바이오 시장이 올 거를 누구보다 잘 알고 있으니까. 그래서 우리가 이 삼일제약도 마찬가지라는 거야. 이 삼일제약이 지금 위에 꼬리를 엄청나게 그려주고 있어. 더불어서 이 공간, 바로 이 만 삼천 원에서 만 삼천오백 원 이 채널 자체가 지금 저항의 역할을 해주고 있잖아. 그러면 우리가 가장 긍정적인 흐름은 뭐야? 나는 이 삼일제약 자체가 이 현재 구간에서 지금 뭘 만들어준다? 매물대를 만들어만 줄 수 있다면 앞으로 다시 한번 이 채널 내에서 이렇게 치고받고 싸우다가 한 번의 상승이 더 나오게 될 것이다. 그게 삼 분기라 보고 있는 이유는 에프디에이 신청. 그 신청을 했을 때 어떻게 돼? 우리가 기대감으로 올라가잖아. 대표적인 게 애가 누구 있어? 주봉상으로 봤을 때 바로 에이치엘비. 정말로 박스권 전전긍긍하다가 이제 이십삼 년 십일월 달 십이월 달부터 에이치엘비가 에프디에이 심사 들어가요. 한번 빡 그러죠. 근데 그 기대감으로 끝까지 올라갔다가 지금은 다시 한번 횡보하면서 내려오고 있지. 이게 만약 삼일제약도 마찬가지라고 나는 보고 있는 거야. 삼일제약이 실제로 신청만 들어간다면 에이치엘비처럼 단기간적으로 지금 삼 배에서 다섯 배 정도, 세 배에서 다섯 배까지 먹을 수 있는 그러한 환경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바이오, 바이오, 바이오 계속 말씀을 드려도 지금 뭐 하는 거야? 지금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이런 시황이라든지 뉴스 좀 보시면서 이제 마음의 안정을 되찾았으면 좋겠어. 결국에 주식이라는 게 멘탈 싸움이잖아. 이렇게 흔들릴 때 보다 보면 아, 짜증도 나고 지치기도 해. 그리고 여기 박스 끌어보면 더 화나겠지. 하지만 결국에 어떻게 돼? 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 하다가 올라가게 돼 있다고 여러분들. 결국 지금 이 시장의 방향성대로만 보자면 이렇게 왔다가 어떻게 된다? 한 번의 횡보 이후 더 큰 상승 파동이 나와서 뚫고 갈 거라고. 그랬을 때 막연하게 그냥 나는 간다 간다 기도하는 사람이 있고, 또 막연하게 누군가는 우리 공부방 들어서 공부만 하는 사람.
자, 마지막으로 공부와 매매 둘 다 하는 사람들. 우리가 매일같이 이런 종목들 잡아주다 보니까 내용들 읽어보면서 이게 정말 좋은 종목이다 싶으면 매매 들어가는 거야. 그래서 어떻게 돼? 수익을 보는 건데, 그래서 우리가 여기 말씀을 드리는 게 실시간 무료 추천주 잡아준다, 실시간 시황뉴스 잡아준다, 뭐 해당 종목 매매 타점 잡아드린다 했을 때 바로 내일 급등할 수 있는 급등주를 저희가 줘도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본인들만의 뭐가 있어야 돼? 신념이라든지 내가 매매할 때 기준이 필요하겠지. 그 기준 따라서 지금 우리와 함께 했을 때 수익을 보는 거니까 이십오 년 여러분들의 투자 파트너 삼식이와 함께 이 텔레그램 공부방에서 내가 공부도 하고 지금 수익도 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 앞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구팔육팔 삼일사팔, 지금처럼 뭐예요? 숫자로 삼 번, 이 숫자로 삼 번만 문자 보내주신다면 텔레그램 공부방 링크 그리고 비공개 링크까지 전부 다 함께 보내드리면서 단기간적으로 수익 보실 수 있게 저 삼식이가 준비해드릴 거니까 혼자서 끙끙대지 마시고 지금처럼 앞에 보이는 번호 숫자로 뭐예요? 공일공 구팔육팔 삼일사팔 이쪽 번호로 숫자로 삼 번, 숫자로 삼 번만 문자 부탁드려 보겠습니다. 자, 그럼 제가 준비한 지금 삼일제약 관련된 브리핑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면서 결국에 얘네가 지금 남아있는 것들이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에프디에이 신청부터 관절염 치료제, 이 관절염 치료제가 하반기 안쪽으로 이제 시장에서 실사용될 수 있다는 이슈가 나와주면서 올라가고 있는데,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지금 우리 공부방에 괜히 만 팔천 명이 있는 게 아니고 괜히 이 정도 사람이 있는 게 아니니까 우리와 함께 끝까지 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앞으로도 삼식 영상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래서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이벤트가 있는데 딱 일 분만 저희 구독자분들께서 집중을 해주신다면 제가 정말 어마어마한 선물을 준비했으니까요. 일 분 꼭 집중을 해주시고, 현재 이천이십오 년 현 시점에서 시장을 이끌어가고 있는 대장 섹터는 누가 뭐라고 해도 에이아이예요. 다들 아시겠지만 엔비디아 지금 시총이 사조 달러를 넘어섰고요. 네이버와 카카오는 에이아이와 코인 정책의 기대로 역사적인 상승 랠리를 펼쳐오고 있습니다. 뭐 두산 에너빌리티, 이건 원전 아닌가요? 원전은 누구 때문에? 에이아이 때문에 올라가고 있잖아요. 더불어서 커지는 에이아이 기대감, 네이버 무려 십팔 퍼센트가 올라가서 관련주 동반 급등을 하고 있고, 심지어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십삼 년 만에 최고가를 갱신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런 와중에 우리가 어떠한 종목을 사야 되는 건지 머리가 많이 아프실 것 같아요. 현 시점, 그래서 제가 하반기 무려 다섯 배 떡상을 예고하고 있는 이 종목을 공개할 건데, 에이아이 관련 대장주 먼저 삼 등은 카카오와 네이버였죠. 이 등은 에스케이 하이닉스, 뭐 삼성전자가 될 수도 있고 두산 에너빌리티가 될 수 있는데, 제가 이번 영상에서 공개할 수 있는 이 다섯 배 떡상할 대장을 바로 공개해 드릴 겁니다. 자, 그러면 아무렇게나 뭐 차트만 보고 들어가는 게 아니겠죠. 우선 뭘 봐야 돼요?
이 회사가 실제로 매출을 잘 내고 있는지 먼저 확인을 해봐야겠죠. 꾸준하게 지금 매출이 엄청나게 급등을 해주고 있고, 이 종목은 제가 일부러 가려놨어요. 이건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준비한 히든 종목이니까요. 그래서 이 분기 매출, 자, 오늘 날짜로 나온 겁니다. 칠월 십일일 날짜만 보더라도 이 분기 매출이 삼십팔 점 육 퍼센트 급증을 하고 있고 에이아이 수요의 시장 전망을 상회하고 있어요. 즉 이 종목은 뭐라고 있는 종목이에요? 자, 지금 수익이 나고 있고 심지어 이 섹터, 대장 섹터에 포함이 되어 있는 종목인데, 이 종목이 제가 왜 계속 주목을 하고 있냐? 이 종목 지금 보시면 구글과 마이크로소프트 포함한 미국의 양자개발 컨소시엄 백구십이 조 양자 생태계 협력에 급등을 하기 먼저 시작을 했어요. 자, 실제로 지금 유월 달에 이 거래량 한번 체크를 해보신다면 제가 일부러 다 갖고 왔습니다. 구독자분들. 자, 보신다면 유월 달 지금 어떻게 돼요? 지금 엄청난 매집봉이 나온단 말이죠. 근데 지금 주봉상으로 본다면 얘가 정확하게 여기 이 맥점에 막혀 있죠. 그러면 이 맥점을 뚫으면 어떻게 되는 거야? 이렇게 두두두두두 계속 올라가는 거예요. 이미 누구? 에이아이 관련된 대장들은 전부 다 올라갔기 때문에 제가 준비한 아직까지 펌핑이 남아있는 종목들, 심지어 세력들의 매집까지 끝난 이 종목을 바로 공개해 드릴 건데, 자, 제가 준비한 구독자 전용 이 히든 종목 받는 거 어렵지 않습니다. 지금처럼 이 바로 앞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구팔육팔 삼일사팔 지금처럼 딱 두 글자 히든이라고 문자로 보내주신다면 칠월달 매매 타점과 더불어서 하반기 공시일정을 잡아드릴 거고요. 구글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가 주목을 하고 있는 생태계 이 협력 대장 종목을 바로 보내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혼자서 끙끙대지 마시고 어떤 종목이 올라갈지 어떤 종목이 급등을 할지 찾지 마시고 이런 히든 종목 받아보시고 저희 구독자분들께서도 다시 한번 두산 에너빌리티, 하이닉스, 카카오, 네이버와 같은 급등을 맛볼 수 있을 거니까 내가 하반기 히든 종목이 찾고 있다 하신다면 언제든지 이 바로 앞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구팔육팔 삼일사팔 이 번호로 히든 딱 두 글자만 문자 부탁드려 보겠습니다.